이걸 그냥 당연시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어. 이젠 아는 거지. 내가 모르는 뭔가는 없더라고, 이 세상에.
대표님, 저희는 살아가면서 무수히 많은 사람들 많이 만나잖아요. 그러면서 뭐 주변 사람들의 영향도 굉장히 많이 받는 동물이라고 대표님이 예전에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좋은 사람인지 알아볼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우선은 최대한 내가 베풀 수 있는 걸 베풀어 보는 방법이 있어. 물론 리소스가 좀 낭비가 되긴 하겠지. 이제 그만큼 내 자원을 써야 되는 거니까. 대신에 좀 빨리 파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어떤 부분에서요?
예를 들면 그런 거지. 뭔가를 내가 계속 사, 계속 뭔가 잘해준다든가, 뭐 계속 이 사람의 일을 도와준다든가, 계속 내가 이 사람한테 득이 되는 행동을 해주는 거야. 그럼 보통은 기질이 이런 거를 계속 불편하면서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내가 보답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그냥 당연히 너는 더 힘이 있으니까, 너는 더 돈이 있으니까, 너는 더 뭐 여유가 있으니까 라는, 너는 더라는 이유로 해가지고 이걸 그냥 당연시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럼 이 관계는 보통 이 사람이 나중에 잘 돼도 같이 시너지가 일어나지는 않더라고.
쉽게 말하면 너는 뭐 나보다 더 여유가 있으니까.
그치, 약간 그런 거지. 그게 꼭 그러니까 여유가 있어라기보다는 받는 게 좀 익숙한 사람들이 있어. 당연히 받으면 내 프로세스상 내가 뭔가를 받았으면 이걸 돌려줘야 된다는 압박감을 느껴야 되거든, 사람이. 그래야지 좋은 사람이 되는 거야. 근데 그런 압박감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 관계도가 힘들지. 물론 이제 여유가 있다는 거는 뭐냐, 예를 들어 이 사람이 나한테 100만 원을 줬어. 그럼 나는 이 사람보다 되게 여유가 없어. 그래서 내가 10,000원 정도는 줄 수 있잖아. 예를 들어 이런 성의잖아. 근데 그것조차 하지 않는다는 거지. 그런 거를 알아보는 거는 일단 내가 많이 퍼줘보고 나서 파악하는 게 제일 빠르더라고. 그런 것들은 이제 좋지 않다.
그럼 대표님도 대표님보다 여유 있는 분들한테 뭐 작은 이런 호의를 베푸신 적이 있으신가요?
작은 호의?
네.
웬만하면 난 동등하게 하려고 하지. 너무 부담이 되면 잘 안 가려고 하고, 그런 자리는. 근데 지금 그런 자리는 이제 많이 없는 것 같아. 웬만하면 같이 맞추려고 하는데, 이제 이런 게 있어. 뭔가 내가 할 수 없는 것들. 얼마 전에 내가 어디 골프장을 갔어. 리조트를 총괄하시는 이제 부장님하고 게임을 같이 했는데, 이분은 우리한테 이렇게 좋은 골프장에서 골프를 치게끔 해주잖아. <laughs> 나도 이거를 돌려주려면 나도 골프장 하나 지어가지고 아 한번 놀러 오세요 해서 해줘야 되잖아.
네.
근데 내가 그건 너무 힘들잖아. 버겁잖아. 뭐 그렇다고 해서 보니까 뭐 이거 돈을 또 더 얼마를 주기도 애매하고, 아 뭔가 선물을 주기도 조금 연배가 좀 있으셔가지고 뭔가 어렵더라고 좀. 그러던 찰나에 내 골프백에 있는 이제 name tag이 아까 아크릴로 생긴 좀 특이하게 생겼어. 영어로 이렇게 써있고 한글로 써있고 해가지고. 근데 그걸 보시더니 혼잣말로 이거 되게 특이하네, 이쁘네 이러시고 지나가시더라고. 내가 서울 올라와가지고 뭘 하나 맞춰서 보내드렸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 그러니까 뭔가 내가 받았잖아.
네.
그럼 나는 그 받은 순간부터 어쨌든 간에 거기를 같이 있는 그 시간 동안 아 뭘로 갚지라는 생각을 나는 하고 있어, 보통은. 그래서 그냥 내가 뭐 대등한 관계거나 뭐 나이대가 비슷하거나 동갑은 아니어도 위아래로 아주 차이 나지 않거나 그러면 아니 내가 술 한번 얻어먹으면 내가 술 한번 사면 되는 거고, 내가 밥 한번 얻어먹으면 내가 밥 한번 사면 되는 거고, 그렇잖아. 내가 뭔가 선물 비싼 거 받았으면 내가 뭐 비싼 선물 하면 되는데, 관계도가 확 차이 나는 경우에는 좀 고민이 되지. 그럼 또 고민을 해 우리는. 근데 어떤 사람은 이건 내가 너무 오버하는 거긴 해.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가 없어. 근데 그래도 이게 몇 번 반복이 되면 어떤 걸로라도 갚아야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갖는 게 조금 더 좋은 사람들을 만나는 방법이지.
물론 그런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이고.
대표님, 그러면 다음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는 이제 말과 행동이 얼마나 일치하는지 보는 거. 말이 앞서는 사람들은 되게 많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좀 변별력이 좀 생기는 것 같아. 나이가 어쨌든 간에 이제 40이 조금 넘었고 그동안 이제 사업을 하면서 별의별 사람들을 볼 거 아니야. 그러면서 이제 늘은 거는 대화를 조금 했을 때 좀 캐치하는 거? 약간 그 사기꾼들은 약간의 그 이제 이상함이 있어. 옛날에는 그 이상함이 익숙치 않잖아.
네.
오, 좀 특이하다. 왜 이런 사람 말이 약간 좀 뭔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뭐 내가 모르는 뭔가 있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젠 아는 거지. 내가 모르는 뭔가는 없더라고, 이 세상에. 그건 욕심이야, 그냥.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캐치하는 능력이 좀 생기는 것 같은데 어찌됐든 간에 약간 좀 협잡꾼들을 보면 말이 많아. 일단 나도 지금 말이 많은데 <laughs> 어쨌든 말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은. 그러면 그게 말이 많은 거를 다 지키려고 하면 괜찮아, 그나마. 근데 그 말에 대한 책임의 어떤 가치를 잘 못 느끼는 케이스들이 있어. 그럼 좀 멀리하는 게 좋지. 이건 아무리 돈이 많아도 마찬가지야.
그쵸. 그래서 옛날에 그런 말들 많았잖아요. 말수를 줄여라, 말을 줄여라, 지켜야 할 게 많아진다.
그치. 침묵은 금이다, 이런 말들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라 말이라는 건 되도록이면 줄이는 게 좋고, 뱉었으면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지키는 게 좋아. 이 두 개의 밸런스를 잘 유지하는 사람들이 보통 좋은 사람들이더라고.
대표님, 그럼 술 드시고도 뱉는 말들 엄청 잘 지키는 편이신가요?
거의 난 다 지키지. 일단 술을 먹고 말을 잘 안 하고 <laughs> 말을 하면 웬만하면 지켜. 무슨 손해를 보더라도. 가끔 내가 후회할 때가 있어. 아, 내가 이런 말을 왜 했지? 뭐 흥에 겨워서, 뭐 예를 들어서 뭔가 너가 오면 안 되는 자리야. 예를 들어 내가 좋은 자리를 가는데 내일 좋은 사람들 만나 너가 오면 안 되는 자리인데 내가 너 오늘 막 술 먹다 신나서 야, 너 형 내일 저기 가는데 너 올래? 할 수 있잖아. 그러면 네! 했잖아. 어떻게든 나는 그럼 자리를 만들어 데려가. 양해를 구하고 뭐 하든지 예를 들어 뭐 그런 것들. 그런 거 아니면 뭐 사업하는데 야, 그럼 내가 투자해줄게. 뭐 내가 흥이 나서 했어. 나는 안 될 거 알아도 투자를 해. 그러면 예를 들어 네가 너무 말도 안 되는 사업을 한대 술 먹다 보니까 내가 또 기분이 좋아졌네. 야, 그런 사업을 해? 그게 말도 안 되는 사업하네. 야, 임마 형이 그러면 내가 좀 이만큼 투자할게 했어. 사람들한테 얼마나 후회하겠어. 내가 봐서 절대 안 될 것 같아. 근데 내가 뱉었잖아. 그럼 나는 해, 일단.
대표님, 뭐 사업하시는 지인분들 보면 대표님과 술 많이 먹으려고 할 것 같은데요, 이 영상.
아니야, 그 형들은 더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괜찮아. 별로 실이 없어, 그거는. 괜찮아.
대표님, 그럼 다른 건 뭐가 있을까요?
그 다음은 그 사람의 주변을 보는 거지. 이거는 뭐 좀 시간이 걸리는 문제긴 한데 어쨌든 그 사람의 주변을 보는 거는 중요해. 제일 빠르게 판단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 사실 그 사람을 판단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치 중에 가장 확실한 장치긴 하거든, 그게. 물론 이제 시간이 좀 걸리는 일이고 바로는 실행할 수 없는 일이라 즉각적인 데이터가 나오진 않는데, 그래도 지내다 보면 이 사람들의 주변 사람들 계속 만날 일이 있잖아. 그 사람들 주변 사람들이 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평도 되게 중요하고, 특히나 오래된 사람, 친해진 지 얼마 안 된 사람들 말고 안지 오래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이 사람하고. 뭐 불알 친구든 아니면 동네에 그냥 건너가는 사람이든. 그러면 그 사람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그 뉘앙스를 좀 캐치를 할 수 있거든. 이 사람에 대해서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는지. 그런 것들은 되게 중요하더라고. 예를 들면 그런 미묘한 차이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파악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 내가 뭔가 되게 일이 잘 됐어. 그리고 뭐가 내가 아는 어떤 사람이 있어. 뭐 A라는 사람이. 그럼 사람들이 A에 대해서 얘기할 때, 아, 너가 잘 돼서 A가 되게 기뻐하겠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아, 너가 잘 돼서 A가 조금 배 아파하겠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 자기도 모르게. 이건 이 사람의 평인 거야.
왜 이 사람이 그렇게 생각했을까? 이 사람이 그동안 지내오면서 저 사람과 A랑 지내면서 들었던 말들이나 행동에서 뭔가 보였던 게 있기 때문에 보통 그렇게 말이 나가는 거거든. 아니면 이 지금 전달하는 놈이 되게 나쁜 마음을 먹고 있거나 또 셋 중 하나야. 그걸 잘 간파하는 능력이 필요한데 어쨌든 그런 주변의 평들은 보통 중요하더라고.
진짜 좋은 사람인지 한눈에 알아보는 법 한 문장으로 말씀해 주시면 뭐가 있을까요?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면 화장실 가가지고 거울을 보는 거야.
왜요?
거기 보이는 놈이 좋은 놈인가 아닌가를 보면 내 주변에 있는 놈이 좋은 놈인지 아닌지가 금방 보여. 내가 봤을 때 좀 덜 좋은 놈 같아, 그 놈이. 걔부터 빨리 좋은 놈으로 만들어야 돼. 그리고 나서 주변을 정리해야지. 그렇더라고, 살아보니까.